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작품, 바로 조세희 작가의 은강노동가족의 생계비입니다. 이 작품 시험에 나왔다 하면 학생들 제대로 골치 아프게 만들죠. 하지만 오늘 이 분석 하나로 작품의 뼈대부터 속 깊은 의미까지 완벽하게 정리해서 여러분이 시험장에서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핵심만 정확하게 짚어보죠. 분석의 첫 단추는 바로 이 강렬한 문장, 우리는 살기 위해 은강에 왔다 해서부터 꿰어야 합니다. 보세요. 이 짧은 한 문장 안에 이 가족이 가진 그 처절한 희망, 그리고 동시에 이 소설 전체를 뒤덮는 아주 짙은 비극의 그림자가 다 녹아 있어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을 알리는 뭐랄까 하나의 선언 같은 거죠. 오늘 우리는 이 소설을 딱 다섯 개의 핵심 키워드로 완벽하게 해체해 볼 겁니다. 공간, 계급, 노동, 자연, 그리고 꿈. 이 다섯 가지만 제대로 잡고 가면 시험에서 아무리 까다로운 문제가 나와도 절대 흔들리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키워드부터 바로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열쇠는 바로 공간입니다. 이 모든 비극이 펼쳐지는 무대, 천구백칠십 년대의 은강. 과연 이곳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여기서부터 모든 분석이 시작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은강은 그냥 단순한 배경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거의 하나의 등장인물처럼 움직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이 급격하고 그리고 아주 비인간적으로 산업화되면서 만들어낸 그 냉혹한 현실 자체를 상징하는 공간인 거죠. 가족이 은강으로 왔다는 건 그냥 이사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건 생존 자체가 매일매일의 싸움이 되는 거대한 착취 시스템 속으로 말 그대로 스스로 걸어 들어왔다는 의미입니다. 한 가족의 불행이 아니라 시대 전체의 비극이 막을 올리는 순간인 거죠.
자, 이제 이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상징이자 시험 출제 빈도 거의 일 순위라고 할 수 있는 먹이 피라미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따라오셔야 합니다.
장면은 되게 평범하게 시작돼요. 어린 동생이 숙제를 하는 아주 일상적인 상황이죠. 하지만 이 숙제라는 행위가 순식간에 우리 사회 구조에 대한 가장 날카롭고 본질적인 비판으로 확 바뀌게 됩니다.
자, 이 표를 보세요. 정말 소름 돋는 지점 아닙니까? 작가는 자연 생태계의 먹이 피라미드랑 인간 사회의 착취 구조를 완벽하게 일치시켜 버립니다. 모든 걸 생산하지만 결국 가장 먼저 먹히는 녹색 식물이 바로 노동자. 그리고 그 꼭대기에서 모든 걸 잡아먹는 최상위 포식자가 바로 자본가. 이 완벽한 비유, 시험에서 핵심적으로 다룰 수밖에 없으니까 반드시, 반드시 필기해두세요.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바로 영호의 이 대사입니다. 자신들 가족이 피라미드의 맨 밑바닥, 즉 위 계층에게 모든 걸 착취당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명확하게 꿰뚫어보고 있는 거죠. 어린아이의 입에서 나온 깨달음이라서 더 충격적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추상적인 피라미드 구조는 현실에서, 실제 삶 속에서 어떤 모습일까요?
이제 공장 안으로 직접 들어가서 이 피라미드의 맨 아래층에 있는 화자, 나의 삶을 통해 이 착취가 얼마나 끔찍하게 벌어지는지 생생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경험을 관통하는 핵심 개념, 바로 인간 소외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그는 기술자나 장인이 아니에요. 그는 그냥 기계의 일부, 언제든 다른 걸로 갈아 끼울 수 있는 부품으로 전락해 버린 겁니다.
본문에서도 명확하게 나오죠. 공장장에게는 노동자 전체가 기계였다. 그리고 화자인 나는 그저 또 하나의 보조 기계에 불과했다고 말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이 구체적인 묘사들, 이게 바로 그의 비인간화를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들입니다. 서술형 문제에서 화자의 인간 소외가 드러나는 부분을 찾아 서술하시오 같은 문제가 나온다면 이걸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정말 좋은 예시들이니 꼭 기억해두세요. 자, 시험을 위해서 이 별명이 가진 반어법을 반드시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쌍공청의 사나이, 란이 뭔가 되게 강하고 주체적인 느낌이 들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의 힘이 아니라 인간이 도구에 종속되어 버린 그의 무력함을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는 장치라는 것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소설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노동자의 고통을 훨씬 더 크고 눈에 보이는 파괴와 연결시키죠. 이건 상위권 학생들을 가려내기 위한 심화 분석 포인트니까 잘 들어두세요.
더러운 바다였다. 이 단순하고 암울한 문장 하나가 인간 정신의 내면적인 파괴가 어떻게 자연세계라는 외부의 파괴로 고스란히 이어지는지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은강의 풍경은 그냥 오염된 게 아니에요. 이건 이 사회의 자화상입니다. 독성을 내뿜고 정체되어 썩어가는 사회 그 자체를 비추는 거울인 셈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작가는 사회생태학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을 문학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인간이 인간을 계급으로 나눠 지배하고 착취하는 그 논리가 결국 인간이 자연을 지배하고 파괴하는 논리와 똑같다는 거예요. 즉, 노동 착취와 환경 파괴는 그 뿌리가 같다는 거죠.
작가는 이 연결고리를 그냥 암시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노동에 대한 착취, 공장과 자연에 대한 오염, 항구, 이 같은 공간에서 같은 시간에 같은 힘에 의해서 벌어지고 있다는 걸 고발하는 결정적인 장면입니다.
이토록 잔혹한 현실 앞에서 과연 가족은 어디에서 희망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이것이 바로 이 작품의 마지막 핵심 개념 릴리푸트읍이라는 환상의 공간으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이 릴리푸트읍은 지옥 같은 현실인 은강의 완벽한 반대편에 있는 곳이에요. 억압하는 자들의 세상이 아니라 억압받는 자들에게 모든 것이 맞춰져 있는 다시 만들어진 세상인 거죠.
바로 이 질문이 이 작품의 단골 심화 문제입니다. 정해진 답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은 본문의 근거를 끌어와서 자신의 해석을 논리적으로 주장할 수 있어야 합니다.
희망인지 절망인지, 아니면 그 둘 사이에 무엇인지 여러분의 생각을 정리해봐야 합니다. 자, 오늘 분석의 최종 결론입니다. 여러분이 꼭 가져가야 할 단 하나의 키워드는 바로 대비입니다. 지옥 같은 현실, 은강과 환상 속 유토피아, 릴리푸트읍, 이 두 공간이 어떻게 충돌하고 대비되는지를 통해 작가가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사회의 모순을 어떻게 폭로하는지 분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이 작품을 완벽하게 정복하는 마지막 열쇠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대비는 오늘날 우리 사회에도 여전히 유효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